고생도 했지만은 상반기까지는 그렇지만 이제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웬만한 분들은 넘어가는데 거기서 이제 조금 삼재 기운을 미리 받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조금 조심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송파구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사는 나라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선생님 이제 저희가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좀 남들은 이미 벌써 시작하는 분도 많으시고 하는데, 그래서 선생님도 빨리 한번 저희가 같이 한번 진행해볼까 하는데 좀 괜찮으실까요, 선생님?
그렇지. 응. 오케이.
<laughs> 좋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부터 이제 하반기 운세 시작할 텐데요. 이제 우리는 이제 거꾸로 한번 가볼 거예요, 선생님.
그렇지.
좋죠, 선생님? 괜찮죠?
좋아, 좋아.
알겠습니다.
응.
그럼 오늘 거꾸로 한번 가볼 텐데, 그럼 첫 번째로 선생님 오늘 어떤 띠?
응. 돼지 먼저 가볼까?
돼지 먼저요?
돼지띠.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제 돼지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음.
이 운세 알아보기 전에 좀 이분들은 좀 어떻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지, 또 어떤 힘들 경험들이 많이 있었는지 한번 먼저 말씀 부탁드리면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우리 돼지띠 분들이 뭐라 그럴까, 좀 가엾고 좀 안타까운 분들이 많어.
음,
어렸을 때 이제 부모 슬하에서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보면은 금수저를 입에 물고 호의호식하고 진짜 잘 먹고 잘 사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이렇게 보편적으로 보면 굉장히 좀 이렇게 부모 덕이 없고,
음,
좀 이렇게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고, 또한 뭐냐면은 형제하고 누에갖고 형제덕도 없는 그런 분들이 많아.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시작해서 금전이란 그 테두리에서 굉장히 참 절박하게 그런 거를 스스로 느끼고 이렇게 살아오면서 참 어린 나이에서 이렇게 커가면서 혼자 참 노력을 하고
네. 음,
그렇게 고생하면서 살아온 분들이 많아.
네. 아, 진짜요?
그리고 또 왜냐면 우리 돼지띠들이 굉장히 성격이 뭐라 그럴까, 이 성향 자체가 좀 융통성이 없어. 유도리도 없고 고지식해.
음,
그리고 꼼수도 못 부려.
아, 그래요?
그래서 나름 어떻게 생각하면 좀 남이 보면 무뚝뚝한 것 같고, 무뚝뚝하다 보니까 좀 뭐라 그럴까, 좀 냉정하다 소리도 듣고, 또 어떻게 보면 꼼수는 없지만 사람이 진국이 많아.
음, 음, 어,
한번 사람하고 인연을 맺으면 이렇게 손을 내려놓지 않고 그 인연을 변치 않고 끝까지 가는 그런 성향들이 있어. 그래서 참 믿을 만한 우리 돼지띠 분들이 믿을 만한 분들이 많아.
오, 어,
근데 너무 어렸을 때부터 있지 그 가난 속에서 그렇게 부닥치고 살다 보니까 돈도 뭐 함부로 이렇게 쓰지도 못하면서 또 본인을 위해서도 돈을 이렇게 자기 치장하자고 돈을 팍팍 쓰지를 못해.
음,
그 배짱들이.
음,
그래서 오직 가족을 위해서 또 자손을 위해서 이렇게 또 정말 달달 떨면서 지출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 그게 왜냐면 습관이 돼서 그래.
아,
옛날에 그 가난했던 시절. 그래서 그 습관이 돼서.
네,
그래서 이렇게 또 보면 참 좋은 점도 많아. 어떻게 보면 서글프고 살아온 가정을 보면은 참 애달퍼.
음,
이 세상이 그렇잖아. 모든 게 쉬운 건 아니잖아. 꼭 돼지띠만이 아니라, 그지?
그렇죠.
참 아닌가 이렇게 보면 세상살이가 지금은 이렇게 쉬운 게 아니고 노력을 해도 참 마음과 뜻대로 안 되는 게 요즘 세상의 실정인데, 그래도 우리 돼지띠들이 보면은 참 성실하고 가정적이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 분들이야.
네, 음,
그래서 참 아닌가 아니라 버릴 게 없는데 너무 고생을 많이 했다. 진짜 발버둥을 치고 피눈물 나게 진짜 앞만 보고 노력을 하고 살아왔어 지금까지.
어,
그런데 손에 보이는 게 없고 지는 게 없으니까 나름대로 물론 이제 성공한 분들도 계시지만 연월일시에 따라서 사람마다 다르지만 이제 보편적으로 이 보살이 이제 할머니 말씀을 들어보자면 조금 고생하는 분들이 많았어.
그렇죠. 음,
폭풍 속에 이구지구 그냥 발버둥을 치면서 정말 앞만 보고 살아온 분들 진짜 뭔가 그냥 환하게 진짜 은전 금전을 만지고 진짜 살아야 되는데 너무 고려풍파 진짜 고생, 마음고생, 인간고생, 그런 마음고생 그런 걸 많이 진짜 짊어지고 살았어.
좀 삶의 풍파가 많으셨다고 말씀하실 수 있겠네요.
그렇지. 왜냐면 부모 덕이 없으면 이상하게 부부간에도 그러한 뭐라 그럴까 애정이 없어.
아, 진짜요?
그래서 그렇게 가진 고생을 하고 살아왔는데도 이렇게 보면은 여자분들 같으면은 남편 복도 없어. 그래서 일보종사를 못하고 그래도 애들을 자기가 케어하면서 참 부모 이렇게 부양하면서 정말 참 애탄지탄하고 살아오셨는데 어찌 보면 정말 우리 돼지띠 분들이 이 세상에서 정말 고생 많이 했어.
음, 아, 그래요?
<laughs> 그동안에.
아이고야.
많이 했어. 이내 인덕도 없어. 왜 이렇게 이덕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고 남편도 없으면 왜 이렇게 인간덕이 있어야 되는데 인간덕이 없어.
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있지, 우리 돼지띠 분들이 짠순이 소리도 듣는다.
음. 아, 진짜요?
그래서 이렇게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식사라도 하고 나면 자기가 솔선수범해서 좀 돈도 쓸 때는 쓰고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걸 몰라.
아, 그래요?
그래서 고지식하기도 하고 무뚝뚝하기도 하고 그 나름대로 매력은 뭐냐, 약속을 하면 칼같이 지켜.
어.
아주 나는 그게 너무 좋아.
그럼 사람과의 이 신뢰성이나 이런 믿음도 좋겠네요.
신뢰성도 너무 좋고. 그렇지. 그걸로 정말 아까 얘기했듯이 사람을 알면은 그 인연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손길 잡고 가시는 분들이 우리 돼지띠 성향이야.
아, 그럼 주변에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 진짜 좋겠네요, 선생님.
그렇지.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물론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잘 먹고 잘 사는 분도 계시고 개중에 그렇지만 보편적으로 보면 노력을 많이 해서 자기가 이루고 성장하고 성공하고 진짜 그런 분도 있는데 이제 벌어놓은 분들은 쓰질 못해.
음,
아까워서 못 쓰고 본인한테는 투자를 못해. 누구 말대로 명품 옷 하나 못 입고 제대로 진짜 어디 뭐 진짜 이게 돈이 있어도 외국 한번 여행길 한번 못 가보고 나름대로 이제 자손 또 보이잖아.
네. 음,
또 그런 마음에 또 그런 것도 걸리고 짠 하니까 옛날 또 습성에 쓰지를 못하니 어떻게 보면 깍쟁이다, 어떻게 보면 짠순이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듣는데 그런대로 그래도 올해 돼지띠가 또 나름대로 내년에 또 삼재도 들어오잖아.
그렇죠.
그지?
네, 맞아요.
그래서 을사년에 있어서 돼지띠 분들이 이제 정초에 정월, 2월, 3월 뭐 이렇게 걸리면 그 기가 영향이 있어. 올해 하반기에도 다 좋은 건 아니야.
음, 그래요?
그렇지. 어떻게 다 좋다 소리는 못 하잖아.
맞죠.
그래서 아닌 건 아니다라고 하는데 그 영향 기운이 좀 미칠 수 있어.
음,
그래서 지금까지는 참 어렵게 어렵게 굽이굽이 정말 뼈저리게 살아오셨어 다들. 그랬는데 그래도 어떻든 간에 이렇게 살아온 만큼 그 대가는 분명히 있으니 나름대로 나는 박수 쳐주고 싶어. 그 살아온 걸 보면 안 된 마음에.
아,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저희 오늘 주제가 이제 돼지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잖아요. 이번 한 해를 봤을 때 좀 상반기 때는 좀 어땠어요?
그러니까 상반기 때는 그렇게 굽이굽이 어려웠다는 거지. 어려웠고 나름대로 물론 노력 안 해서 얻는 이득은 없지만 나름대로 아까 얘기했듯이 굉장히 성실하고 노력하라고 그랬잖아.
네네네.
가족을 위하고 자손을 위해서만 살아왔다고 그랬잖아. 참 뒤도 안 보고 옆도 안 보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래서 성공을 했지만 성공한 나름대로 또 병도 들고 그렇잖아. 앞만 보고 살았으니 오직 하겠어 몸이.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시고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참 어렵게 살아왔는데 그래도 하반기에 들어서는 그래도 그런 정말 눈물 피눈물 나게 살아왔던 거 그런 거 대가로 분명히 대가 있어.
음,
그리고 이제 무슨 뭐냐면은 나름대로의 그 자손으로 인해서 뭐 직장이라든지 또한 자손도 연세가 좀 계시든지 이런 분들은 자손이 분명히 계시잖아.
네네.
그러면 그런 분들로 인해서 뭐 문서운이라든지 매매수, 매매운 그런 것도 분명히 겹쳐서 그래도 웃음으로 왕래하는 하반기로 들어와.
오, 너무 좋네.
그래서 누구 말대로 나는 한마디로 불행 끝, 행복 시작이다. 그런데 단 내년에 을사년에 들어오는 삼재가 아까 얘기했듯이 명삼재, 복삼재, 재수삼재라고 해도 말 그대로 삼재는 삼재잖아. 그러니까 그 영향을 미치는 분들이 계시니까 하반기에 그런 것만 조금 알고 지나가시면 그래도 좋은 일 있어.
아, 진짜?
그럼.
오, 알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은 좀 돼지띠 분들의 전체적인 내용을 말씀해주신 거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혹시 이제 궁금하시면 1대1로 상담하시면 더 이제 확실하게 자세하게 볼 수 있으니까 또 연락 주시면 성심껏 모시고, 하반기에는 그래도 상반기 지금까지 살아온 것보다 하반기에 들어서는 그래도 아까 얘기했듯이 웃을 일 있다. 그래도 풀린다. 그래도 그렇게 고생고생 하면서 아유 이게 낙이구나 하면서 그런 체험을 분명히 그런 전환점이 오니까 나는 또 그렇게 되기를 또 빌고 박수치고 나는 그런 심정이야.
음,
하반기에는 그다지 걱정 안 해도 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돼지띠 분들은 좀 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삼재가 오기 전에 좀 풀고 가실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연락드려서 좀 자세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지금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에게 이번 삼재 오기 전에 화이팅 하자고 한번 한 말씀 해주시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돼지띠 분들 물론 어느 분이나 다 똑같지만 살아오니라고 참 애만 있으시고 어느 인간으로 인해서 알아주는 분 한 분도 없고 서글프고 퍽퍽한 그런 인생길을 걸었다 하면 그래도 조금 참으시고 하반기에는 조금 조심할 것은 뭐냐면은 그래도 이상하게 이제 이렇게 확실하게 고생도 했지만은 상반기까지는 그렇지만 이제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웬만한 분들은 넘어가는데 거기서 이제 조금 기가 조금 삼재 기운을 미리 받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조금 조심하시고 혹시 도장 찍는 일이라든지 이런 것은 분명히 보살 선생님들하고 상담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그다지 나쁜 일은 없어.
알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혹시나 좀 걱정되시는 분들이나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선생님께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하반기 운세 한번 시작했으니까 또 좋은 정보와 좋은 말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면 됩니다.